내가 다 없애버릴 거야. 견우와 직녀처럼 둘이 갈라놓을 거야. 더 강력해진 방구사탕의 맛 좀 봐라. <laughs> 우리 좀 결혼시켜줘. 우리 좀 결혼하게 내버려줘. 안 돼.
토이유비나.
꿀 떨어지겠다 정말. 근데 너희 결혼하기 전에 오로라핑의 오로라빛 머리카락은 다시 되찾아야 할 거야. 그냥 머리카락을 기르면 안 되는 거야? 그 오로라빛 머리카락에서 레전드의 힘이 있어서 빠른 시간 안에 찾는 게 좋을 거야. 레전드의 힘이라고? 왜 이렇게 힘이 없어지는 거지? 내가 행운의 버프를 너희에게 마법을 써줄게. 어서 머리카락을 되찾기를. 행운. 그럼 어서 찾으러 가자. 내가 함께 할게. 근데 왜 유니콘을 안 타고 가는 거지? 얘들아, 그 소문 들었어? 왕자핑이 진짜 사랑하는 티니핑은 아이돌 오로라핑이래. 초롱.
나도 들었어, 반짝. 오로라핑의 방귀 냄새를 맡고 사랑에 빠졌다고 하던데, 반짝.
뭐? 뭐라고, 공주? 그거 방구사탕이라고 하던데. 그거 방구사탕이 아니라 사랑에 빠지는 그런 마법의 사탕 아닌가? 나도 구하고 싶다, 빛나.
나도 그 사탕 먹고 방구 꼈으면 왕자핑이 나한테 반해서 나랑 결혼할지도, 반짝.
왕자핑이 나한테 반해도 나는 절대로 결혼 안 해야지, 반짝. 어차피 너랑 결혼 안 해, 초롱. 허, 나한테 매달리면 어떡하지? 고민하는 척은 해줘야 하나, 반짝. 착각은 자유니까, 하하하. 근데 오로라핑 단발머리 하고 있던데 그건 봤어, 초롱? 오로라핑이 머리카락을 팔았다고 하던데, 빛나. 그걸 다시 찾고 있다는 걸 들었어. 그럼 오로라핑과 왕자핑은 결혼하는 거야, 반짝? 그나저나 공주핑은 어떻게 되는 걸까, 반짝? 공주가 아니라는 말이 들었어, 빛나. 오로라핑과 왕자핑이 결혼했으면 좋겠어. 그럼 공주핑은 어떻게 될까? 왕자핑과 오로라핑이 결혼할 거라고? 그럼 진짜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 공주? 방구사탕 저것만 있으면 나한테 반해서 왕자핑이 나랑 결혼해달라고 할 거야. 내가 가져야겠어. 오로라핑이 머리카락을 찾고 있다고 하니 그걸 구해서 바꾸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군, 공주. 근데 그걸 어떻게 찾지?
여긴 어쩌는 일이지? 앙앙. 앙대핑, 너 이거 불량을 나한테 판 거야? 뭐야, 이 스티커 너무 가렵고 잘 떨어지잖아. 그리고 로얄 티니핑 명단에는 언제 등록되는 거야? 불안해서 잠을 제대로 못 자겠단 말이야. 어서 고쳐줘. 뭐야, 나보다 더 악당 같은 티니핑이군. 잠만 잘 잔 거 같은데? 고치는 비용은 따로 추가 비용이 나가는데 그래도 고치겠어? 앙앙. 뭐? 수리비가 든다고? 산지 얼마나 됐다고? 공짜로 해줘야지. 근데 저 빛나는 건 뭐야? 공주? 이거? 오로라 빛나는 머리카락이지. <laughs> 내가 아주 비싸게 팔 거라고. 이렇게 비싼 머리카락을 문양 스티커로 바꾸다니. <laughs> 걔도 참 멍청해. 바로 저게 오로라핑이 찾고 있는 머리카락이구나. 내가 몰래 훔쳐가야겠어. 공주. 그래서 수리비가 얼마나 나가는 거야? 수리비가 생각보다 비싼데? 그냥 하나 사는 건 어때? 뭐야, 오로라핑 머리카락이 없어졌잖아. 공주핑이 훔쳐간 건가? 감히 내 걸 훔쳐가다니. 공주핑 가만두지 않겠어? 앙앙. 여기서 큰 포크를 든 악마 같은 티니핑과 거래를 했는데 보이지가 않아. 정말 못 찾으면 어쩌지? 나는 오로라빛 머리카락이 없어도 너가 좋은데. 아, 나의 힘이 점점 빠져나가는 것 같아. 아, 잠시만 기다려줘. 내가 어서 의사를 불러올게. 너가 슈퍼 아이돌 오로라핑이구나? 사인해줄까요? 어디서 본 얼굴인 것 같은데 힘이 점점 빠져나가고 있는 것 같아. 왕자핑 어서 와줘. 너 따위의 사인은 필요 없어, 공주. 혹시 너 그 방구사탕 갖고 있어? 어? 방구사탕? 아, 아직 남아있긴 한데 왜? 이게 필요하다고? 너가 찾고 있는 거 이거 맞지? 이 머리카락이랑 그 방구사탕이랑 바꾸자, 공주. 어? 내 머리카락을 왜 너가 갖고 있는 거야? 나야 바꾸면 좋은데 정말 이 사탕이 필요해? 이거 내가 한번 사탕을 빨아먹긴 했는데. 넌 궁금한 게 너무 많구나? 바꿀 거야 말 거야? 난 이 방구 사탕만 있으면 된다니까. 빨리 결정해. 나야 좋지. 뭐야, 나보다 이쁘지도 않구만. 왕자핑이 왜 이런 애를 좋아하는 거지? 거래 중입니다.
힘이 다시 생기는 것 같아. 기운이 나는데? 내 레전드 문양도 더 반짝거려. 어서 왕자핑 앞에 가서 방구사탕을 먹고 엄청 방구 많이 껴줘야지. 그럼 나를 사랑하게 돼서 결혼하자고 매달릴 거야.
<laughs> 공주. 어? 고맙다고 인사도 못 해줬는데.
근데 어디서 본 티니핑이지? 왜 방구사탕이 필요한 걸까? 어서 기쁜 소식을 왕자핑한테 전해야겠어. 아, 그 전에 토이유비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아직도 우리의 러브스토리를 모른다면 앞에 있는 이야기를 꼭 봐주기 바래.
의사를 어서 불러야 해. 왕자님, 어디 갔다가 이제 오셨나요? 솔직히 왕자님이 왕자핑님처럼 있게 하면 어찌합니까? 아, 미안해. 그리고 공주핑님께서 결혼을 서둘러서 큰일입니다. 저는 이 결혼 반대입니다. 그림, 걱정 말거라. 나는 공주핑이 아니라 오로라핑과 결혼을 할 것이다.
잠깐만. 그럴 수 없지, 공주. 이제 넌 나에게 사랑에 빠져서 나만 좋아하게 될 거야, 공주. 나한테 매달릴걸?
이 듣도 보지도 못한 근거 없는 자신감은 뭐지? 어디서 맡아본 냄새인데? 으악, 지독한 방구 냄새.
공주핑, 저기 있군. 뭘 먹고 있는 거지? 뭐 하는 거지? 왜 이렇게 안 보여? 어휴, 조금만 더 먹었더라도 키가 더 컸을 텐데. 이렇게 보면 되나?
산소 호흡기 좀 주세요.
왜 그러는 거지? 이거 먹고 방귀를 뀌면 사랑에 빠진다고 하던데. 더 세게 방귀를 뀌어야겠다. 뿡뿡뿡.
노랄 티니핑이 아니었습니다. 스티커였습니다. 우리를 속였습니다. 그림, 어서 저 티니핑을 감옥에 가둬라. 감히 왕국을 속이고 지독한 방귀 냄새로 우리를 기절시키려고 했다. 감옥에 가둬라.
네, 그럴 순 없어. 조금 더 방귀 사탕을 먹으면 날 좋아할지도 몰라. 다 비켜. 나 왕자핑과 결혼할 몸이라고.
너네들 내가 혼내줄 거야.
이렇게 포기할 수 없어. 내가 왕자핑의 짝꿍 공주핑이라고. 오호라, 저기 저 방구 사탕에 강력한 힘이 담겨있구나. 내가 접수해야겠군. <laughs> 왕자핑, 나 머리카락 되찾았어. 왜? 근데 이 방구 냄새는 뭐야? 맡아본 지독한 방구 냄새인데.
지독해. 진짜 머리카락을 되찾았구나.
그럼 우리 결혼할 수 있는 건가? 응. 어서 너랑 결혼하고 싶어. 당장 할까? 좋아.
이날만큼은 기다려왔어. 오로라핑, 나랑 결혼해 줄래요?
이 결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로얄 티니핑만 사랑받는 세상이었는데 이제 레전드 티니핑이라니. 다 없애버릴 거야. 너네 러브스토리만 찾는 것도 꼴도 보기 싫어. 왜 우리 같은 티니핑은 잊혀지고 찾지 않는 거지? 내가 다 없애버릴 거야. 견우와 직녀처럼 둘이 갈라놓을 거야. 더 강력해진 방구사탕의 맛 좀 봐라.
우리 좀 결혼시켜줘. 우리 좀 결혼하게 내버려줘.
안 돼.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토이유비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